송성환 전북도의회 의장이 3년 전 해외 연수 과정에서 여행업체로부터 뇌물을 받은 혐의로 결국 법정에 서게 됐습니다. 송 의장은 받은 돈을 연수 경비로 썼다며 혐의를 부인하고 있습니다. 유진휘 기자가 보도합니다.
송성환 전북도의회 의장은 지난 2016년 9월 행정자치위원장 시절에 여행사 업체로부터 돈을 받은 혐의로 수사를 받았습니다. 송 의장은 줄곧 혐의를 부인해왔습니다.
전혀 사실이 아닙니다. 그 부분은 수사가 필요하다고 하면 제가 수사기관에 나가서 충분히 소명을 하겠습니다. 그리고 소명할 자신도 있고요.
하지만 검찰의 수사 결과는 달랐습니다. 검찰은 송 의장이 해외 연수를 앞두고 여행사 업체 대표 조모 씨로부터 현금 650만 원과 1,000유로 등 모두 775만 원을 받은 사실을 확인했다고 밝혔습니다. 업체 선정 대가와 당시 다른 의원들을 대신해 내준 연수경비 명목으로 돈을 받았다고 판단했습니다. 검찰은 송 의장이 해당 여행사를 선정하는 위치에 있었고 직무상 받은 돈을 뇌물로 봐야 한다며 기소 이유를 밝혔습니다. 송 의장은 검찰의 기소 결정에 유감을 나타냈고 법정에서 결백을 밝히겠다고 강조했습니다. 송성환 도의장이 결국 법정에 서게 되면서 유무죄를 가리기 위한 치열한 법정 공방이 불가피해졌습니다. KBS 뉴스 유진입니다.